이제 먹어볼까? 먹어봐. 니 먼저.
네, 치라님. 치라님 먹어볼게요. 이쪽은 제 친구예요.
마, 맛있냐?
독검!
자, 치라님.
독검! 어, 뭐야,
야, 니 내일 오백 원 가져와라. 불닭 먹자, 내일은.
치라님.
왜?
매우커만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야, 니가 들고 있어봐. 나 먹어보겠다. 얼굴은 찍지 마라.
음.
찍기만 해봐.
아, 지가.
영상 삭제해버린다.
안 돼. 자, 치라님 지금 드시고 계십니다. 치라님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제, 내 돈으로 산 겁니다.
자, 이동 먹어보겠어.
너무 많이 먹지 마, 내 돈이야.
어, 어디서 얼굴을 찍고 있어?
니, 돈, 네 얼굴 안 찍고 있어.
이거 안 찍어. 안 찍힌다고.
진짜 안 찍혀.
어디 보자. 먹어본다.
너무 많이 먹지 마라. 야, 치라, 많이 먹지 마. 많이 먹어서 엄마 이제 다시 안 사줘. 에이.
내일 오백 원 가져와. 나 천 원 가져올게.
음. 치라, 빨리 먹어. 너무 많이 먹지 마. 이제 나머지는 내 거야.
음!
<laughs> 은세 맞니?
존나 많이 먹네.
음!
은세 니가 찍어줘.
존나 많이 먹는다.
이게 제 차례인가요?
아, 맛있네.
자, 이 국물 먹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매콤하네요. 콕콕콕. 저기요. <laughs> 티라님 하지 마세요.
너 누가 안 나오냐고.
음.
맛있게 먹는 원우님.
저희 학교 어디 있는지 알려드릴까요? 저희 미니스톱이고 저희 학교는 영문사 학교이면서 강릉에 있는 사 학년이에요.
원우의 콧구멍을 찢어, 찍어.
야, 다 말아먹.
하지 마세요. 자.
네가 찍으세요. 나 한 입 크게 먹을 테니.
야, 크게 먹지 마. 내 거잖아.
알았어, 크게 안 먹을게.
티라 많이 먹지 마.
안 뭐래?
티라님, 어.
안 가머래?
제 이제 아마 제 겁니다. 제 돈으로 샀으니까.
저도 좀 먹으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치사한 놈이야.
민재님, 그만 먹었어. 어, 민재님.
아니, 엄마, 나 엄마한테 용돈 사, 용돈 받아가지고.
야, 너 두 번 먹어.
야, 나 엄마한테 용돈 받아서 뭐 사 먹을까?
조금 먹겠습니다.
볼까? 야, 나 카드 있는 돈으로 뭐 사 먹을까?
야, 야, 티라!
나 카드 있는 돈으로 뭐 사 먹어야지.
가대 돈 있니?
아, 나도 저. 나 카드에 돈 있어.
거의 좋겠다. 야!
만, 만 몇천 원 있어.
음, 맛있다.
자.
너 갚아야 돼, 천 원.
아니야, 내일, 내일 오백 원 가져오고 나 천 원 가져올게.
야, 들어. 티라.
드디어 독검이 나왔다.
티라, 들어!
나 국물 좀 마셔봐도 되겠습니까?
안 돼요.
들고 있으세요.
안,
들고 있으세요.
안 돼요. 제가 먹을 거예요. 나머지, 아직 국물 먼저 드세요.
국물, 국물 내놔.
자, 제가.
네가 들고 있어봐.
야, 그, 야, 근데 네 얼굴이 보이잖아, 그러면.
야, 찍지 마세요.
네.
와, 진짜 존나 많이 먹.
야, 너무 많이 먹죠?
야, 얼굴 공개하지 마.
자, 드세요.
나 싸우러 간다.
나머지 내가 다 먹어도 돼?
야야, 레온, 니도 이거 해봐.
얘는 얼공개 싫어서 왜 쟤는?
어?
제 얼굴로, 이제 제가 나머지 다 먹겠습니다.
픽, 픽셀 S 블레이드 픽셀이야.
안 돼.
다 먹어, 내 돈이잖아.
맞아.
예, 콧구멍을 찍어볼까?
너 세 번 먹었으니까 나도 세 번 먹어.
클럽만 아는 그런 사연에.
에, 콧구멍 대대.
나 두 번 먹어, 난 세 번 먹어. 일단 레온이 세 번 먹었으니까. 아, 레온이. 죄송합니다.
영원히 세 번 먹어.
오케이.
얘는 왜 얼공해?
엘피도 안 따랐다.
맛있게 먹는 김원우 씨.
바보.
면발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바보 같은 김원우.
저.
맛있겠군. 면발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이건 빨. 아, 이 조금 내 지금 은서까지 비비고 있는 거란다.
아, 면 맛있어 보이는군.
얘는 왜 공개?
자,
얌 후루룩 쩝쩝.
줘보세요. 은서님 줘보세요.
빨리, 야, 빨리 먹어. 너요.
먹어드릴게.
음.
이거.
엄마한테 용돈 사서 주자.
이거 레온이 거야, 어차피.
어, 핸드폰에.
어차피 레온이 건데 뭐. 레온이 거를 내가 먹여주죠.
야, 그 코코 그거 얼마냐?
천 원, 정확히.
딱 천 원이야?
제 친구를 찍을게요.
아, 왜? 아, 왜요? 저 이거 했어요.
나머지,
빨리 먹어, 임마.
저는 영상 찍으세요.
나머지 제가 다 먹겠습니다.
저 얼굴 안 나오게 하세요. 아니, 제발.
알았어, 게임 방송. 그 게임 방송.
내 얼굴 나오면 죽여버려. 지금 제가 그걸 알았는데 일단 제작이 들어가서 아, 하지 말라니까.
티라 지분.
여보, 하지 말라고 했지. 여자이
왜? 내 맘이지.
냄새
내 얼굴 찍어버린다.
죽여버린다.
가격적인 은서씨.
피아노 들고 죽여버린다.
지랄 어떻게 되고 오니, 은서야?
우리 피아노 쌤,
손가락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피아노 쌤 데리고 온다.
지라님, 다 먹었어요.
국물 마셔 빨리.
이제 영상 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찰싹.
안녕.